참 예수님, 우리가 몸담고 있는 가톨릭 교회는, 그리스도교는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뭐 할 일도 많죠. 언제는 앉아라, 일어서라, 무릎 꿇어라, 뭐 뒤집어 써라. 그런데 구원의 핵심 구조는 복잡한 게 아닙니다. 의외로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하느님이라는 분이 계시고 그분께 나아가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 방향이 있습니다. 끝입니다. 그분께 나아가든지 아니면 말든지. 그리고 우리는 모두 당연히 하느님께 나아가야 마땅할 것이고, 또 그렇지 않은 이들, 그렇게 하지 않고 있는 이들에게 그 방향을 가르쳐주고 어떻게 가는지 이끌어주고 설명해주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교인들이 해야 할 일인 겁니다. 어렵지 않죠? 너무너무 쉽습니다. 초등학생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가톨릭인 겁니다. 보편적이라는 뜻이죠. 누구나 알 수 있다. 아, 하느님이 계시구나. 아, 세상을 만든 분이 계시구나. 아, 우리가 전부가 아니구나. 우리가 그냥 다 똑똑한 게 아니구나. 하느님이 계시고 그분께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만져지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구나. 하느님은 영적인 영역도 창조를 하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이 지상에서 언젠가 끝나버릴 생명에 집착하지 않게 만드셨구나. 거기에서 다 파생되어서 생각이 유추되고 유추되고 나아가는 겁니다. 마치 학생에게 야, 학교 가라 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학생은 뭐 해야 됩니까? 공부하는 게 학생이죠. 그래서 학생은 학교 가는 겁니다. 참 단순하고 명료했던 진리들이 과거에는 지배적이었다면 지금 그렇지 않죠. 하느님께 나아가는 여정 속에는 평화로움이 있습니다. 사람이 가장 단순하게 제 할 일에 몸담고 있을 때에는 그 내면의 평화가 흐릅니다. 이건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거예요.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에게는 평화가 흐릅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에게는 평화가 흐르죠. 그런데 안 그러고 이제 불륜 상대 만나고 이래 <laughs> 몰래 몰래 카톡 주고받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쾌락은 느껴도 평화롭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정당하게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의 이상을 욕심내고 탐내면서 그걸 몰래 몰래 벌어들이고 있다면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건 많겠지만 평화롭진 못할 겁니다.
목적지가 같다면, 목적지가 우리가 모두 하느님이라는 분에게 꽂혀 있다면 그 출발지가 서로 다 다르다 할지라도 누구는 먼저 태어나서 이 일을 시작을 했고 누구는 늦게 태어나서 이 일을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우린 만납니다. 또 누구는 한국 땅에서 한국이라는 문화적 터전에서 이 여정을 시작을 했고 누구는 미국이라는 땅에서 이 여정을 시작을 했어도 우리는 또 만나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는 평화의 특성이죠. 다양성 속의 일치라고도 표현합니다. 여러분들은 단지 먼저 태어나셔서 이 여정을 걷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잘 걸어야 되겠죠. 예. 제가 바라보니 연세가 많다고 해서 영적 지혜가 자동으로 많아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더 세속적이고 더 탐욕스럽고 그러면서도 아주 교묘하게 신앙을 이용하고 있는 이들도 있더란 말입니다. 이 마지막 목적지에 대한 올바른 동의 속에서 아, 너도 그 길 가고 있니? 나도 그 길 가고 있어. 필요하다면 도와주기도 하고 이쪽 딛고 올라가렴. 어, 네가 먼저 올라가. 그리고 먼저 올라간 사람은 야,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되더라. 일로 온나 하고 끌어주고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 여정을 가는 겁니다. 아름다운 얘기죠. <laughs> 세상 그렇게 안 돌아갑니다. 예. 먼저 갔는 놈 막 뒷공대기 잡아갖고 막 끌어내리 뿌고 막 쌤 난다고, 예? 앞에 지가 먼저 가고는 뒤에 못 오게 길 막아보고 막 이렇게 하죠. 예. 참 못된 사람들 많습니다. 그죠? 여러분에게 흔히 잘해주겠다고 나서는 사람 거의 구십 퍼센트는 사기꾼들입니다. 이렇게 하면 돈 번다고 하는 사람 치고 정말 그거 해갖고 돈 벌게 해주는 사람 없습니다. 신앙 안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인데 심지어는 그 신앙 안에서조차도 엉뚱한 일에 매진을 하다 보니까 서로 쌤을 내고 서로 시기하고 서로 짓밟고 난리 북새통입니다. 사제로서 성실히 살아가면 뭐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죠. 하지만 바로 그 성실성과 그 사제의 책임감 때문에 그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야, 네가 그래 열심히 하면 나도 그래 해야 되잖아. 우리 같이 놀자, 이런 겁니다.
하느님께 향해서 정말 그 여정을 올곧게 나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서로 조금 다르기만 하지, 서로 조금 연차가 있고 서로 조금 위치가 다르고 서로 시작한 문화권이 다르다는 것뿐이지 마지막에 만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사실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올바른 눈길을 두는 사람은 나이에 많고 적음에서 해방됩니다. 아니, 어려도 그 안에 내면 속에 하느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으면 배워야죠. 우리 성인들 중에 유대철 성인이 있죠. 뭐 열세 살인가 뭐 그때 죽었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들 존경하는 뭐 소화데레사 성녀 몇 살에 죽었을 것 같아요? 스물넷에 죽었습니다. 내 나이 반밖에 안 되는 아입니다. 여러분 나이에는 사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laughs> 그죠? 각자는 저마다의 자리에서 하느님을 위해 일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잘 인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정을 올곧게 가는 사람들은 서로가 서로의 삶을 보면서 아, 저 사람 진땡이다 하고 스스로 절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아닐 때는 그 아님을 즉각적으로 인식, 인식하기도 하죠. 아, 저 사람은 허황한 사람이구나. 겉으로는 억수로 열심히 해 보이는데 막 폐미사도 안 빠지고 막 그렇게 보이나 그 내면 속에 추구하는 방향 자체의 결이 너무 다르구나 하는 것을 직감하는 겁니다. 통찰이라고 하죠. 이 시장통에서 장사 오래 해보면 물고기 눈가리만 봐도 <laughs> 이게 며칠 된 건지, 예? 얼마나 묵은 건지, 이게 이대로 살 건지 죽을 건지 금방 압니다. 예. 참외 농사에 보면 참외 딱 보면 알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아이고 이제 참외 좀 먹어볼까 하고 떡 깠는데 안에 막 눌어가지고 막, 예? 썩기 직전이고 막. 근데 그거 농사꾼들은 딱 보면 꼭지 끄트머리 딱 보고 이거 어? 보면 금방 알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런 종류의 사람들은 언제 만나더라도 금방 서로 친하게 지낼 수 있고 정말 다정하게 공통된 주제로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반대되는 움직임을 봐야겠죠. 이 움직임, 하느님께 향해 가는 움직임에 반대되는 방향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일독서에 나오듯이 목자들에 대한 이야기, 흩어버리는 목자들에 대한 이야기로 대변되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양들을 모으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여보게, 이 길이 참 좋은 길이네, 같이 가세, 이거 아닙니다.
그냥 양들을 수탈하는데, 양들의 젖을 짜먹고 털을 깎아서 나의 이득을 챙기는데 극도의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득이 되는 존재라면 돌보는 시늉을 할 뿐 실제로 돌보지도 않습니다. 결국 같이 끌고 어둠으로 이끌어갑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악습에, 그래서 밤새도록 고스톱을 같이 친다든지 아니면 술을 먹어치 미기는, 그러면서 마치 그 사람은 어, 거룩한 분과 함께 있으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착각을 안겨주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에게서 많이 발견되던 모습이에요. 그냥 신부님하고 있으면 다 거룩한 줄 알죠? 예, 네, 그랬잖아. 그러면서 남편들 술 먹기 위해서 신부님 핑계 대는 것까지 봤습니다. 어, 어, 여보, 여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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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래, 그래. 안다. 내 오늘 들어가야 되는 거 안돼. 내 신부님하고 같이 한잔한다. 정작 신부님 드시지도 않는데. 이들은 지극히 세속적인 사고 속에서 양들에게서 이득을 취하고 정작 그들을 먹이거나 돌보는 데에는 일절 관심이 없습니다. 어떻게 먹여야 되고 어떻게 돌봐야 되는지도 몰라요. 예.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저마다의 직장 자리에서는 베테랑급입니다. 참외 어떻게 다루는지, 뭐 가게 어떻게 운영하는지 뭐 빠삭하게 알 거예요. 농사꾼들은 벼는 어떻게 재배하는지. 헌데 성당에 와서 선교를 하라 하면 그거는 모르겠는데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야, 내가 너를 교회 최고 권위자로 세울 테니까 그 조직 새로 정비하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네 어부제 이제 사람 낚는 어부 되면 된다. 그 똑같은 말을 여러분에게 하면 참외 농사꾼이제 그 참외 재배하는 네가 알고 있는 모든 경험과 방식을 동원을 해서 사람들에게 신앙을 그렇게 가꾸어 주면 된다. 참외가 추우면 얼어 죽을 테니 데펴주면 되고, 참외가 더우면 말라 죽을 테니 시원하게 해주면 된다. 참외에게 병충해가 들끓으면 상품성이 떨어지니 사람들의 영혼에 병충해가 꼬일 때 적절한 방제 작업을 해주면 된다. 어떤 때는 따끔하게 가르치고 어떤 때는 그 누구보다도 부드럽게 다루어라.
너무 쉬운 이야기죠. 이미 우리가 하는 일을 어떻게 신앙 안에서 이끌어갈까만 고민하면 됩니다. 자매님들 밥 잘하죠? 밥하는 방식으로 신앙생활 하면 됩니다. 밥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해야지. <laughs> 태우면 안 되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신앙도 태우면 안 돼요. 한 사람을 닥달해가지고 이제 갓 예비자 됐는데 여기도 뭐 바치고 여기도 뭐 외우고 여기 이렇게 해라. 레지오 들어가갖고 어? 활동 열심히 하고 어? 하면서 막 닥달을 내가 알을 태워 죽이뿔락 합니다. 사람 환장하죠. 자기는 삼십 년 동안 했으니까 익숙한 행, 행동인데 이 사람은 이제 갓 주님의 기도 덜덜덜덜 떨면서 외우고 있는데 그걸 하랍니다. 말이 됩니까? 사람 태우는 거죠. 간호사들 사이에 왜 태움의 문화가 있다잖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긴장 바짝 시키려고 사정없이 태운다 하대. 갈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들은 언뜻 이 하느님에게 가는 방향에 반대되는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언뜻 굉장히 열심히 교회 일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사람들에게 인정받거든요. 뭔가를 열심히 하는 시늉을 하고 있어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단 말입니다. 하느님의 인정 따위는 상관도 없습니다. 하느님을 사실 믿지도 않아요. 믿으면 그렇게 처신하지 않을 테니까요. 왜? 하느님은 수, 숨은 속내를 보시는 분이니까. 우리의 숨은 진리를 아시는 분이니까 나의 성실함을 일찌감치 알아주실 것이니 내가 애써 뭔가를 하려고 바득바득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서 칭송과 찬사를 기대하는 사람은 마음이 바쁩니다. 이것도 해서 잘난 척을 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해서 잘난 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과 동시에 이 사람은 자기보다 뛰어난 사람이 존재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끊임없이 사람들 사이에 세속적 사고를 불어넣고 자기가 믿는 바, 사람, 성당 사람들 모아놓고 앉아갖고 식사 자리 만들어 놓고는 정치 얘기를 미친 듯이 합니다. 돈 버는 얘기 미친 듯이 해요. 예, 뭐 신앙 이야기라는 쥐뿔도 없어. 할 줄도 모르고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뭘 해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신앙 안에서 하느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갈지 이런 얘기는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습니다. 할 줄 알아야 하죠. 나한테 없는 걸 어떻게 줍니까? 내가 초가 있어야 남한테 초를 주죠. 그래서 우리 세례 때 항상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하고 사제가 건네주죠. 그럼 대부대모가 다시 세례자 대상자에게 줍니다. 그죠? 빛이 있어야 빛을 주니까요. 예, 건너 건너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은 특히나 사람들 사이에 흔히 쉽게 이간질을 조장을 합니다. 서로 다투고 싸우게 만들어요. 온갖 발언의 진원지가 되는 겁니다. 그 발언들은 부정적이고 누군가의 시기심을 불러일으키고 평화를 깨는 발언들이죠. 자매님들 한 서너씩 모여갖고 막 집집마다 남편 욕을 시작을 합니다. 예. 그래 놓고는 아무도 모르길 바라죠. 서로가 서로의 비밀을 굳건히 지켜줄 거라 착각을 합니다. 그죠? 아니에요. 그 가운데는 다른 이들의 비밀을 캐내서 자기의 맛깔스러운 음식 재료로 삼는 사람들이 항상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려고 모이는 거고, 재밌는 이야기 들으려고 모이는 거고, 그렇게 들은 이야기를 딴 데 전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신실한 사람들은 말수가 자동으로 줄어듭니다. 만남의 자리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어쩔 수 없어서 일 때문에 만나는 것 말고는 일부러 막 만나려고 애를 쓰지도 않습니다. 하느님 안에서 평화롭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런 이들은 자꾸 싸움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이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내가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벌하겠다. 주님의 말씀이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평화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평화라는 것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야, 요번에 내 이장되마 어? 너가 그 지금 엉망으로 하고 있는 거 내 모른 척 해줄게. 내 인자 네가 이장되마 나도 봐도. 그러면 우리 둘은 평화롭지? 평화롭죠? 그 둘이가 평화로운 사이에 그 평화로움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미친 듯이 고통받을 뿐이지. 하지만 우리 팀이 아니니까 상관없는 겁니다. 걔들이 죽어나든 말든 우리끼리만 서로 뒤를 잘 봐주고 입만 잘 맞춰놓으면, 그렇게 해서 평화를 유지하고 있으면 이게 평화로움 아니냐. 아니요. 평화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들은 서로가 평화를 유지하는 척하다가 뭔가 수가 하나 틀려지면 그 즉각적으로 다툼이 일어납니다. 이건 심지어 가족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평화롭죠? 뭐 서로 어릴 때는 다 친하게 지내죠. 어릴 때 서로 뭐, 뭐 그냥 투덕투덕 할 뿐 또 금방 화해하고, 그죠? 애들이 원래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그 내면에 들어있는 본질은 어른이 되어서 서로의 이해관계가 접목되었을 때 본질을 드러납니다. 특히나 이게 보통 이제 부모님의 유산 문제 때문에 그렇게 되죠. 미친 듯이 싸웁니다. 니네 언제 봤나 싶을 정도로 철천지 원수가 돼가지고 다시는 안 볼 것처럼. 예.
그 어디에 평화가 있습니까? 그렇게 해서 서로 소송 걸고 막 끝까지 가자 합니다. 그렇게 하면 일이 해결이 됩니까? 돈은 해결이 되죠. 예. 법정에서 이렇게 나눠라 하면 끝나는 거니까. 하지만 영혼의 평화는 어디 있습니까? 절대로 없는 겁니다. 그 내면에서 타오른 불길은 영원히 꺼지지 않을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이들은 아주 작고 사소한 불편함도 견디지 못하면서 지극히 신경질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들의 특징이 이제 바로 율법이에요. 야, 니 그거 지킨다. 오늘 이거 해야 된대. 이런 거 해야 되는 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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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기는 막 그런 것들을 엄청 열심히 하는 사람인 양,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매서운 눈초리로 쳐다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것 말고는 자기가 도덕적 우월감을 느껴볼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평화롭지 않거든요. 내면이 평화롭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 끊임없이 다른 이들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내면의 위안을 찾고자 하는 거죠. 그들을 비판하고 평가하면서 말이에요. 정작 자신은 하느님을 위해서는 세속의 그 어떤 욕심도 버리지 못하면서 뭐 용돈 줄 기회 있다 하면 주일 미사 갖다 버리는 건 예사도 아닙니다. 예. 정작 하느님은 자신들에게 무한한 자비를 주셔야 된다 하고 착각하는 부류도 있습니다. 성경은 항상 이야기하지만 하느님의 자비와 더불어서 하느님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착각하면 안 돼요. 하느님은 자비롭지만 정의로운 분이에요. 참된 평화는 거룩한 영에게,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성령에게 순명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순명이라는 말은 겉으로 듣기에는 아름다운 표현으로 들립니다만 실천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자매님들이 시집가는 걸 부담스러워하는 건 시어머니에게 순명해야 된다라는 그 이유 때문이죠. 순명한다는 것은 내 뜻을 꺾는 것을 의미합니다. 추우신가 봐요. 예? 추우면 좀 꺼도 안 되나? 끝내, 아니, 그러니까 추우신 것 같은데? 우리 어르신들 얼어 죽는다. <laughs> 공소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에어컨이 하도 빵빵해 놓있긴 해. 예. 아이고야, 큰일입니다. 그죠? 더워도 문제, 추워도 문제. 자, 그래서 마무리 다 됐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오늘 너무 강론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자, 순명한다는 것은 내 뜻을 꺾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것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나 여전히 우리 오늘날의 교회 속에서 이런 순명을 제대로 실천하는 이들을 찾기란 모래사장에서 바늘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수도자분들이 좀 오셨는데 수도의 이야기를 들어보거나 아니면 사제 공동체의 이야기를 들어보더라도 이 순명의 정신을 오늘날 발견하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 되었습니다. 본당도 마찬가지죠. 제가 뭐 하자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민주주의 사회는 서로의 의견을 모아가지고 가장 적절한 해결책을 찾아야지. 어디 그 어? 기대기 새파란. 그래요. 그게 오늘 이 독서에 대한 해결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시어 멀리 있던 여러분들에게도 평화를 선포하시고 가까이 있던 이들에게도 평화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하여 우리 양쪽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멘.